여름 방학의 악몽, 저주받은 보드게임의 비밀. 저는 겨우 힘을 내어 중얼거렸습니다. 마치 알코올 중독자에게 맥주를 빼앗는 것과 같았습니다. 모두 게임을 잠시도 멈추고 싶지 않다는 듯이 저를 경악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제임스의 엄마가 지하실로 내려왔고 저희를 보고 경악했습니다. 여섯 명의 헝클어진 십 대들이 원을 그리며 앉아 있었고 마치 전쟁을 치른 것처럼 엉망진창이었습니다. 게다가 지하실 전체가 엉망진창이었습니다. 제임스, 도대체 네 다리에 뭐가 된 거야? 또 그 멍청한 게임이나 하고 있니? 믿을 수가 없네. 모두 내 집에서 나가. 제임스, 넌 벌 받았어. 제임스의 엄마는 화가 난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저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제임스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그냥 집에 가서 음식을 먹고 싶었습니다. 저는 부엌에 앉아 긴 소매 셔츠로 잉크로 뒤덮인 팔을 가리고 제가 만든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했습니다. 너무 배가 고팠습니다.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났지만 게임을 하고 싶은 욕구가 훨씬 강했습니다. 배고픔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식탁에 앉아서 샌드위치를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샌드위치를 먹으면 기분이 나아질 거라고 스스로에게 말했지만 게임에 대한 생각이 모든 에너지를 빼앗아 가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친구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욕구를 참고 있었습니다. 남아있는 자제력을 모두 쏟아부었습니다. 그때 제 휴대폰이 진동했습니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휴대폰을 잡았습니다. 생각할 틈도 없이 손에 쥐었습니다. 제임스가 단톡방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야, 이제 쉬는 시간 충분하지 않아? 엄마가 게임을 어디에 뒀는지 찾아서 베이커 씨네 집 뒤에 있는 낡은 나무집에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다시 게임을 해야 했습니다. 생각할 틈도 없이 저는 집에서 몰래 나와 낡은 나무집이 어디 있었는지 기억하려고 애썼습니다. 동네를 뛰어다니다가 나무집을 찾았습니다. 중학교 때 몇 번이나 나무집에서 놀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찾기 힘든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도착하자 친구들은 모두 나무집 안에 앉아서 원을 그리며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게임판이나 서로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 없을 정도로 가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게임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더 이상 게임에서 이기는 것에 집중하지 않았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게임을 하고 가능한 한 많은 과제를 완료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누군가가 게임에서 이기거나 과제를 완료하면 이긴 사람만이 아니라 모두가 짜릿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들은 서로 비밀 과제를 수행하려고 하는 것을 지목하지 않았고 사람들은 비밀 과제를 더 은밀하게 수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비밀 과제를 비밀로 유지했지만 아무도 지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저희는 모두 더욱 무자비해졌습니다. 저는 브리와 제임스 사이에 있는 나무 바닥에 앉았습니다. 다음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에이제이가 먼저 카드를 뽑았습니다. 비밀 카드였습니다. 그녀는 신이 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붉어졌고 무서워 보였습니다. 사실 모두의 분위기가 바뀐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웃음소리가 터져 나오지 않았습니다. 게임을 멈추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저희 몸속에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멈출 수 없는 욕구에 사로잡혔습니다. 마치 바이러스가 우리 몸속에서 자라고 있고 간절히 밖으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은 에런 차례였습니다. 그는 카드를 소리내서 읽었습니다. 오 분 동안 숨을 참으세요. 에런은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속삭였습니다. 어떻게 그걸 해? 그는 걱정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문제는 카드 내용 자체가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에런이 그 과제를 완수하기 위해 무엇이든 할 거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저희에게 게임을 계속하라고 말하고 휴대폰으로 타이머를 설정했습니다. 그는 몇 번 숨을 크게 들이쉬고는 코를 막고 매우 집중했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으려는 듯이 말입니다. 다음은 제임스 차례였습니다. 그는 비밀 카드를 뽑았지만 별다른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브리가 긴장된 표정으로 카드를 뽑았습니다. 역시 비밀 카드였습니다. 사실 저희 모두 비밀 카드를 뽑았고 에런의 차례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사십오 초 정도 지났고 에런은 계속 숨을 참고 있었으며 우리는 그가 과제를 완료할 때까지 카드를 뽑지 못하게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는 친구가 숨을 참는 동안 점점 더 빨갛게 변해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바깥에서 나무를 스치는 바람 소리와 멀리서 들려오는 매미 소리를 제외하고는 모두 침묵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비밀 카드에 무엇이 적혀 있을지 두려워했습니다. 저는 카드를 뽑고 싶은 욕구를 참기 위해 남아있는 자제력을 모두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모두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두 하기 싫은 과제를 뽑았지만 그것을 수행하고 싶은 억누를 수 없는 욕구를 느끼고 있었습니다. 제 카드에는 제임스의 손가락 하나를 어떤 수단을 동원해서든 제거해야 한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십 점짜리 과제였습니다. 저는 그걸 얼마나 하고 싶은지 믿을 수 없었지만 어떻게 할지 고민하며 얼어붙었습니다. 제임스를 바라보니 그는 브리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카드에 브리와 관련된 내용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두가 다른 사람에게 집중하는 것 같았습니다.
에런의 타이머를 보니 이 분 가까이 숨을 참고 있었습니다. 그때 혼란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두가 서로에게 달려들어 엉망진창으로 뭉쳐졌습니다. 저는 카드를 읽지는 못했지만 그들의 행동으로 무슨 과제를 뽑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물론 저는 제임스의 손가락을 노리고 있었지만 제임스는 브리의 귀를 뜯어내려고 했고, 브리는 헬리의 머리카락을 잡아 뜯었고, 헬리는 에이제이의 목을 긁어뜯었고, 에이제이는 제 입을 벌려서 제 혀를 뽑으려고 했습니다. 삼십 초 동안 저희는 서로를 공격했습니다. 그때 에런은 숨을 참다가 기절했습니다. 마치 저희를 혼란에서 깨운 것 같았습니다. 저희는 에런에게 달려가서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에런이 아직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게임에 빠져들어 서로에게 달려들어 잔혹하게 공격했습니다. 제가 제임스의 새끼손가락을 이빨로 물자 나무집 틈새로 밝은 손전등 불빛이 들어왔습니다. 경찰관이 나무집 아래쪽 입구를 통해 머리를 내밀고 저희를 보고 공포에 질렸습니다. 그는 구석에 쓰러진 에런과 피와 뜯겨진 머리카락으로 뒤덮인 저희를 보았습니다. 경찰관은 저희를 하나씩 잡아서 바닥에 던졌고 다른 경찰관이 저희 손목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그날 밤 저희는 몇 시간 동안 조사를 받았지만 해가 뜨기 전에 풀려났습니다. 심각한 부상을 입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상처와 멍이 좀 있었고 몇 가닥의 머리카락이 빠졌을 뿐입니다. 에런도 괜찮았습니다. 사실 에런은 가장 멀쩡했습니다. 저희는 모두 여름 방학 동안 집에 갇혔습니다. 부모님들은 저희가 서로 사이가 나빠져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저희가 더 이상 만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저희는 나무집에 게임이 있다는 사실을 부모님께 말하지 않았습니다. 부모님들이 게임을 빼앗아 갈까봐 두려웠습니다. 저희는 다시 게임을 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님들은 그것을 눈치채고 저희가 게임을 하는 것을 영원히 금지했습니다. 저희는 다음 삼 주 동안 여름을 불행하게 보냈습니다. 모두 게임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다른 보드게임을 하거나 게임을 새로 만들려고 했지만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학교가 시작하기 전날 밤 제임스가 스카이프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부모님들은 저희가 서로 연락하는 것을 금지했지만 부모님들은 스카이프에 대해 잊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는 당장 제임스의 집으로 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창문으로 뛰어내려 제임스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제임스의 집에 도착하자 저는 기록적인 시간 안에 지하실로 내려갔습니다. 거기서 저는 친구들이 모두 벽난로 옆에 앉아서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가까이 다가가자 그들의 몸이 재로 뒤덮인 것을 보았습니다. 바닥에는 소중한 게임의 잔해가 흩어져 있었습니다.
엄마가 태워버렸어. 내 엄마가 태워버렸어. 제임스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모두 잔해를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일부는 게임의 젤을 얼굴과 팔에 문질렀습니다. 다시 그 느낌을 느끼고 싶어서 말입니다. 그들을 바라보는 동안 눈에 뭔가가 들어왔습니다. 저는 평소에 모이던 장소를 보니 게임이 있었습니다. 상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게임 전체가 나와 있었고 바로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음, 제임스, 혹시 내 엄마가 태운 게 아니야? 저는 눈을 빛내며 말했습니다. 아름다운 게임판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니, 분명히 태웠어. 내가 게임을 찾는 것을 그만두라고 내 눈앞에서 태웠어. 제임스가 말을 마치자 그는 저를 바라보고 제가 바라보는 곳을 보았습니다. 그는 게임을 보았습니다. 다음 주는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제임스의 엄마가 게임을 태운 후 게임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저희는 모두 게임을 가지고 도망쳤습니다. 에이제이의 엄마 차를 훔친 후 도시를 떠났습니다. 우리는 차 안에서, 랜덤한 패스트푸드 식당에서, 때로는 공원에서 게임을 했습니다. 하루 종일 게임만 했습니다. 게임을 하다가 잠들었고 하루 종일 감자칩이나 작은 간식만 먹었습니다. 저희는 발각되지 않으려고 계속 움직였습니다. 그 한 주 동안 저희는 모두 일자리를 잃었고 고등학교 삼 학년 첫 주 수업도 모두 빠졌습니다. 단지 보드게임에 중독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게임을 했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일요일 밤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사실 저희는 도시에 있는 나무집 근처의 낡은 헛간에 있었습니다. 게임이 그렇게 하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까지 저희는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지냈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가족이나 경찰에게 발각될까봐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저희는 게임의 노예였습니다. 그때 저희는 형편없는 상태였습니다. 새로운 게임을 시작할 때마다 저희는 조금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리는 지친 눈과 꼬르륵거리는 배로 게임판을 둘러쌌습니다. 이가 빠지고 몸은 멍들었습니다. 머리는 멍했고 발가락은 부러졌습니다. 제발 그만해야 해. 더 이상 못해. 집에 가고 싶어. 브리는 다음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자 간청했습니다. 이 게임 없이 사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어. 이 게임만이 내가 원하는 전부야. 게임을 못하면 죽을 것 같아. 게임이 우리를 괴롭히는 건 알지만 게임을 그만두면 더 괴로울 것 같아. 헬리는 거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얘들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다시 게임을 해야 해. 에런은 기침을 참으며 말했습니다. 알아, 게임을 해야 한다는 걸. 이렇게 뭔가를 싫어하고 동시에 사랑하는 건 처음이야.
브리는 말했습니다. 저희는 떨리는 손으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천천히 말을 움직였고 누군가 카드를 볼 때마다 숨을 참았습니다. 에이제이가 먼저 카드를 뽑았습니다. 그녀는 카드를 읽고는 몸을 움츠렸습니다. 다음은 브리 차례였습니다. 그녀는 눈을 굴리고는 카드를 읽었습니다. 공개 카드, 오른쪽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오 분 동안 물고문을 하세요. 두 플레이어 모두 여덟 칸 이동합니다. 브리는 옆에 앉은 제임스를 흘긋 보며 겁먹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사실 저희는 물고문을 어떻게 하는지 몰랐지만 제임스를 등을 대고 눕히고 다리를 높인 후 물을 뿌렸습니다. 저희는 제임스가 카드를 뽑을 때까지 물고문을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면 오 분 동안 기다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의 카드는 비밀 카드였습니다. 저희는 계속 게임을 했습니다. 헛구역질 소리와 질식하는 소리가 배경음악처럼 들렸습니다. 다음은 에런 차례였습니다. 그는 카드를 읽고는 얼굴을 찡그렸습니다. 그는 눈을 질끈 감았다가 다시 떴습니다. 마치 꿈을 꾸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눈을 뜨자 그는 천천히 저희를 모두 바라보았습니다. 저희 모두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때 제임스의 물고문이 끝났고 그는 브리와 함께 저희에게 합류했습니다. 소리가 안 들려서 다행이었지만 그들은 여덟 칸이나 이동할 수 있었기 때문에 더 좋았습니다. 에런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저는 그가 저희를 공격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순간 그는 헛간에서 뛰쳐나와 저희가 훔친 차에 올라탔습니다. 저희는 모두 어리둥절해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가 차를 타고 가는 동안 게임을 계속했습니다. 다음은 제 차례였습니다. 공개 카드, 헛간 지붕에서 뛰어내리세요. 구 점. 저는 불안한 목소리로 소리내서 읽었습니다. 헨리와 에이제이가 벌떡 일어나 밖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그걸 할지 말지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잘못 생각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생각할 틈도 없이 저는 일어서서 지붕으로 올라갈 방법을 찾았습니다. 삼 미터 높이의 건물 꼭대기에 도착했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고 뛰어내렸습니다. 그리고 땅에 부딪히는 순간 끔찍한 고통이 오른쪽 발목에 느껴졌습니다. 발목이 부러졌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저는 고통스러워하며 발목을 잡았고 친구들이 저를 헛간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저희는 게임을 계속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헨리 차례였습니다. 그는 눈을 감고 카드 더미에서 카드를 뽑아 얼굴 가까이 가져갔습니다. 카드에 적힌 글자를 겨우 볼 수 있을 만큼만 눈을 떴다가 다시 감았습니다. 마치 카드 내용을 보지 못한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다음은 에이제이 차례였습니다. 비밀 카드였지만 제임스가 카드를 뽑으려고 손을 뻗는 순간 그녀가 제 발목을 내려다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에런이 헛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모두 충격을 받아 그의 실루엣이 문 입구에 선명하게 나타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의 팔과 손에서 피가 뚝뚝 떨어졌고 흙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의 눈은 처음에는 텅 빈 듯했지만 이내 고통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는 문 입구에서 게임판까지 걸어갔고 피가 떨어지며 말을 세 칸 이동시켰습니다. 에런, 뭐 한 거야? 삼십 칸? 에이제이는 두려움에 떨며 중얼거렸습니다. 제임스, 미안해. 그래야만 했어. 에런은 피로 얼룩진 손에 비밀 과제 카드를 움켜쥔 채 흙바닥에 주저앉아 흐느꼈습니다. 지금 당장 말해. 내 카드에 뭐라고 적혀 있어? 보여줘. 제임스는 화가 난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제임스가 에런에게 달려들려는 순간 헬리가 주머니에서 성냥을 꺼냈습니다. 도망칠 때 불을 피우기 위해 사용했던 성냥이었습니다. 저희는 모두 헬리가 무슨 짓을 하려는지 기다렸습니다. 그는 성냥 세 개를 켜서 근처의 건초 더미에 던졌고 헛간 안쪽 전체에 불이 붙었습니다. 에이제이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제 발목을 있는 힘껏 밟았습니다. 발목이 이미 부러졌을 텐데도 더욱 심하게 부러졌습니다. 저는 발목을 잡고 비명을 질렀고 에이제이는 제 다른 발목도 밟았습니다. 부러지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말을 열두 칸 이동했습니다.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었지만 에이제이가 그렇게 많은 칸을 이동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모든 일이 벌어지는 와중에 에런은 카드를 떨어뜨렸습니다. 제임스는 카드를 주워 읽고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비밀 카드, 제임스의 엄마를 죽여라. 세 칸 이동합니다. 그는 분노에 휩싸인 목소리로 읽었습니다. 믿을 수가 없어. 멍청한 게임 때문에 그럴 수 있다니. 어떻게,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 있어. 내가 참을 수 없었어. 알잖아, 내가 참을 수 없었어. 후회할 짓은 하지 마. 에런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 후회할 짓을 하지 말라는 말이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제임스는 에런에게 달려들어 온 힘을 다해 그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는 게임의 지배에서 벗어난 것 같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과제를 완료해서 얻는 짜릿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저 증오만 느꼈습니다. 끓어오르는 증오심만 말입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헛간에 불이 났고 제임스는 에런을 죽이려고 했고 설상가상으로 에이제이는 갑자기 뛰어올라 브리의 배에 칼을 꽂았습니다. 이제 브리와 에이제이도 싸우고 있었습니다.
헨리와 저는 서로 마주보고 주변을 어리둥절하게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죽음을 담은 눈으로 저를 바라보며 카드를 뽑았습니다. 그의 차례도 아니었지만 그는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한동안 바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불길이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가능한 한 빨리 헛간에서 빠져나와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발목이 부러져서 걸을 수 없었기 때문에 헛간에서 기어 나왔습니다. 게임판을 들고 말입니다. 몇 걸음 기어가다가 뒤돌아보니 헨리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가 게임판을 끌고 가기 시작하자 카드를 게임판에 놓았습니다. 저는 기어가면서 카드를 읽었습니다. 비밀카드, 불길에 휩싸여라. 말을 마지막 칸으로 이동시켜 게임에서 승리하세요. 저는 게임판을 든 채로 헛간에서 빠져나왔습니다. 헨리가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는 불이 붙었을 때도 움찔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헨리가 게임에서 이길 수 있도록 그의 말을 마지막 칸으로 이동했습니다. 게임이 끝나자 짜릿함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헨리가 불길에 휩싸인 지 얼마 되지 않아 헛간 전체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모든 친구들이 안에 있었습니다. 저는 불타는 헛간을 바라보았다가 다시 게임을 내려다보았습니다. 부끄럽게도 제일 걱정되는 것은 이제 누구와 게임을 해야 할지 몰랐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생각을 했다는 사실이 혐오스럽지만 게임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혼자서 새로운 게임을 시작하려고 카드를 뽑았지만 그때 경찰차와 소방차 사이렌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식간에 사람들이 저를 에워쌌고 응급처치를 해주려고 했습니다. 저는 게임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발버둥치며 몸을 던졌습니다. 의료진이 진정제를 주사했고 병원에서 깨어났습니다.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의사와 부모님께 게임을 해야 한다고, 게임을 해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게임만이 삶의 의미였습니다. 게임만이 제가 살아가는 이유였습니다. 부모님은 훌륭한 변호사를 고용했고 저는 정신 이상을 주장하며 모든 혐의에서 벗어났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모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알고 있었고 사건이 세상에 알려지지 않도록 돈을 썼습니다. 제임스의 엄마의 죽음도 은폐했습니다. 친구들이 모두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게임이 어디 있는지 물었습니다. 결국 게임은 없어졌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거라고 말하자 그때야 저는 미쳐 날뛰었습니다. 병원 직원들에게 폭언을 퍼부었고 게임을 돌려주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협박했습니다. 결국 저는 정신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너무나도 크게 소리 지르고 울부짖었기 때문에 목소리가 없어졌습니다.
게임에 대한 생각만 하느라 거의 잠을 자지 않았습니다. 게임 금단 증상 때문에 계속 피부를 뜯어서 피부가 빨갛게 변하고 찢어졌습니다. 몇 달 후 저는 무감각해졌습니다. 아마도 의료진이 투여한 약물 때문일 수도 있고 금단 증상에 너무나도 익숙해져서 더 이상 느끼지 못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뼛속 깊이 억누를 수 없는 욕구를 느꼈지만 감출 수 있었습니다. 몇 달 후 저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게임에 대한 감정을 감추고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행동해야 했습니다. 비록 속으로는 죽을 만큼 괴로웠지만 말입니다. 침실에 들어가자 마치 아기처럼 대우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낡은 침대 프레임은 없어졌고 매트리스만 바닥에 놓여 있었습니다. 제가 스스로를 다칠 수 있는 모든 날카로운 물건, 선반도 모두 치워졌습니다. 저는 눈을 굴렸지만 부모님이 저를 집으로 데려오기 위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침대에 앉아서 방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밖에서 잠글 수 있는 손잡이가 달린 문과 창문에는 쇠창살이 쳐져 있었습니다. 마음을 다잡을 만한 무언가를 찾으려고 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옷장을 뒤지다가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익숙한 아름다운 알록달록한 상자가 옷장 맨 뒤에 숨어 있었습니다. 처음에 게임이 파괴되었을 때도 다시 나타났지만 한 번뿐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이 여기 있었습니다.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상자를 뜯어 열었습니다. 종이에 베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마침내 과제 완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했던 첫 번째 게임에서 제가 뽑은 첫 번째 카드에 무엇이 적혀 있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비밀 카드, 이 게임을 온라인에 퍼뜨려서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합류하도록 하세요. 두미칸 이동하세요. 자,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와 함께 게임을 해보시겠습니까?